네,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. 저는 상명대학교 화학에너지공학과의 강사교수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이번에 다룰 주제는 바로 과일입니다. 과일은 이제 싫어하시는 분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. 저 역시도 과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런데 과일과 관련해서 최근에 또 의미 있는 연구 결과가 나온 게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좀 공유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주제를 고르게 됐습니다. 사실 과일하면 항상 따라다니는 단어가 뭐냐면 바로 농약이죠. 물론 농약을 전혀 안 쓰고 또 어떤 화학 비료도 쓰지 않고 키우는 그런 뭐 재배 방법도 있죠. 그런 걸 대표적으로 이제 유기농이라고 하죠. 유기농 이제 뭐 과일을 먹고 싶지만 사실은 <laughs> 쉽지 않습니다. 예, 왜냐하면 비싸잖아요, 그죠? 어. 사실 요즘 같은 기후변화에 뭐 농약이나 화학비료 안 쓰고 키운다는 게 쉬운 게 아니죠. 그다음에 생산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좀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저도 못 사 먹고요. 어, 저도 당연히, 어, 유기농이 아닌 일반 과일을 사 먹습니다. 자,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농약을 신경 써야 되는데요. 농약의 종류는 참고로 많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살충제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, 뭐 제일 유명한 거 하나 꼽으라고 하면 바로 이 유기인산염이라는 겁니다. 유기인산염이 어, 굉장히 효과가 좋거든요. 왜 이렇게 효과가 좋냐면요, 이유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곤충이나 동물의 신경계에 작용을 하는데요. 특정 효소를 억제합니다. 특정 효소를 억제하는 그 메커니즘이 명확히 밝혀져 있거든요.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신경신호 전달 방해예요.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살충 효과를 극대화하는 그런 이제 화학 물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이제 널리 쓰이고 있고요, 전 세계적으로. 그럼 유기인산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어떤 한 가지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는데, 아, 그렇지 않습니다. 유기인산염은 통칭하는 말이고요. 종류가 매우 많습니다. 예, 제가 보여드리는 것들이, 어, 유기인산염의 아주 대표적인 예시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일일이 다 뭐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. 또 이게 대학교 화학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뭐 화학 구조를 제가 보여드린다든지, 뭐 각 뭐 종류별로 뭐 화학적 특성을 설명해 드린다든지 뭐 그런 거 그냥 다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뭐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것 정도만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제가 별도로 파란색으로 표기한 것들은 또 아주 유명한 널리 사용되는 유기인산염이다 라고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나라별로 이제 규제하는 정도가 다 다르고요. 또 나라별로 또 어떤 유기인산염은 특정 과일은 못 쓰고 어떤 과일은 못 쓰고 뭐 이런 것도 다 나라별로 좀 규제 사항이 다르다라고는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이거 관련해서 최근 논문 나온 게 있는데요. 바로 태국에서 최근에 나온 연구 결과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에 공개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온 지 얼마 안 된 굉장히 따끈따끈한 그런 연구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연구 어, 내용이 좀 방대하기 때문에, 어, 관계자분이나 관심 있으신 분은 직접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. 오늘 대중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만 핵심적인 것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서 이 유기인산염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당연히 유기인산염도 많이 그동안 연구가 되어 있지만 충분히 또 그 독성에 대해서 연구된 바는 없거든요. 수많은 경우의 수에 대해서 연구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어디에 초점을 뒀냐면 바로 아동입니다. 어, 그러니까 출생 후 이런 유기인산염에 많이 노출됐을 때 과연 신경 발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, 또 신경 발달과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봤는데 무려 백칠십이 명의 미취학 아동을 조사해 봅니다. 조사해 봤는데 혹시 저런 유기인산염이 뭐 운동기술이라든지 뭐 기억력, 인지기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근데 연구 결과 중에 좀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는데요. 어, 부모님의 직업, 특히 부모님 중에서 농사를 짓는 부모의 자녀의 경우에는 어떤 특징이 나타났냐면요. 어, 뭐 디메틸 인산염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그냥 말이 어려우니까 그냥 간단하게 디엠피라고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디에틸 phosphate라고 적어놨는데 그냥 간단하게 디이피라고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디엠피니 디이피니 다 뭐냐면요. 그런 유기인산염에 노출되면 대사작용을 통해서 발생하는 그냥 대사산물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럼 체내에서 디엠피와 디이피가 많이 관찰이 된다는 얘기는 그만큼 유기인산염 농약에 많이 노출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어, 농사를 짓는 부모의 자녀들은 확실히 소변에서 저런 유기인산염 농약의 대사산물이 더 많이 관찰됐다라는 게 이제 밝혀집니다. 그러니까 아무래도 농사를 지으시면 그 재배를 직접 하시니까 아무래도 그걸 직접 또 드실 가능성도 많잖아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그 자, 부모의 식습관이 자녀한테까지 영향을 준 것으로 이제 추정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정말 충격적인 결과는 뭐냐면요. 바로 이건데요. 바로 이겁니다. 과일 섭취량과의 상관관계를 봤는데 과일 섭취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요로 디이피 수치가 증가한다는 충격적인 결과를 발표합니다. 아까 디이피라는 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유기인산염 농약의 대사산물입니다. 그러니까 유기인산염 자체는 괜찮은지 몰라도 그게 결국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그 대사산물들, 지금 이게 지금 요새 논란이 되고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 디이피 수치가 증가하더라 이겁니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 디이피가 상승하니까 결과적으로 어 여기서 관찰된 거는 소근육 운동 협응력이 떨어지더라 밝혀냈습니다. 충격적이라 할 수 있죠. 자, 그래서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면 어 이게 뭐 어린아이한테만 나타나니까 뭐 나는 뭐 혹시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뭐 괜찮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건 그냥 하나의 그냥 독성의 예시라고 그냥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사실 이 유기인산염도 충분히 다 연구된 게 아닙니다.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다 연구됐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성인한테 있어서는 또 상대적으로 연세가 많으신 분들한테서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, 또 성별에 대한 차이, 또 어떤 분은 또 당뇨를 앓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. 뭐 어떤 다양한 질병을 앓고 계실 수 있는데 그에 따라 이런 유기인산염에 미치는 효과, 또 장시간에 걸쳐서 어떤 게 나타나는지도 충분히 연구된 바가 없습니다. 뿐만 아니라 우리가 유기인산염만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요. 다양한 물질들이 같이 들어오게 되고, 이미 체내에는 우리가 뭐 다양한 중금속이라든지 뭐 또 다른 농약이라든지 뭐 과불화합물이라든지 아니면 뭐 미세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다양한 것들과 나타났을 때 어떤 시너지 효과들, 이런 복합 독성들은 충분히 연구된 바가 없습니다. 지금 계속 연구 중이고요. 계속해서 연구 결과가 나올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먹으라고 만든 것도 아니고요. 최대한 노출이 안 돼야 되는 게 당연한 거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, 이 유기인산염에 대해서 어떤 특징을 기억하셔야 되냐면, 쉽게 얘기해서 침투성입니다. 침투성 농약으로 분류를 해요. 보통 저희가 농약을 분류할 때 침투성 농약이냐 비침투성 농약이냐라고 이제 보는데, 어, 비침투성 농약이면 주로 농약이 주로 껍질 표면에 주로 묻어 있어요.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해결하기가 좀 쉽죠. 근데 침투성 농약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껍질이나 내부 조직으로 흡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처리하기가 까다롭다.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결론은 어, 여러분들이 눈치채셨겠지만 당연히 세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미 뭐 인터넷에 뭐 또 유튜브를 통해서 뭐 다양한 뭐 이런 과일 세척법이 이미 뭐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뭐 그런 것들 이것저것 나와 있는 것들이 많은데 뭐 다 어느 정도 다 어느 정도 다 효과는 있고요. 어, 참고로 이 과일 세척법에 대해서는 어, 제가 나중에 좀 어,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짧게 설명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니어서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하고요. 아무튼 여러분들 어느 방법으로 세척을 하시든지 간에 결론은 좀 세척 시간, 세척 시간을 좀 충분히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 방법이 어, 저런 나름 침투된 어, 그런 농약들을 그래도 조금이나마 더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. 예, 이거 참고하시길 바라고요. 그래서 결론입니다. 어, 유기인산염 널리 사용되는 이런 살충제이자 농약인데요. 어, 이 농약이 어, 과일을 많이 섭취할수록 확실히 우리가 더 유기인산염에 많이 노출된다라는 그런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. 최대한 노출되지 않도록 좀 세척에 더 신경 쓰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하나 항상 어, 또 개인적으로 멤버십 가입으로 또 채널 후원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